네, 자, 쇼를 지금 뜨고 있는데 어, 지난주랑 좀 사정이 있어서 계속 밀렸어요. 죄송하게 생각하고 시간이 너무 안 돼가지고, 네, 좀 계획대로 안 돼가지고 지금 밀려가지고 죄송하고요. 네, 이제 쇼를 뜨고 있었는데 이렇게 이 끝부터 이 끝까지 요게 한 오십사 센티미터 정도까지 떴습니다. 네, 그래서 실을 주문했는데 제가 커뮤니티에도 올렸는데 실이 요런 실이 왔어요. 원래 이 실이 아니고 조금 더, 어, 붉은 계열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색이어야 되는데 약간 푸른, 푸르딩딩한 애가 왔어요. 근데 뭐 어떡하지? 하다가 그냥 쓰기로 했습니다. 제가 주문을 한 번에 했어야 되는데 다섯 개 정도면 될 줄 알았는데 못 해가지고 추가 주문을 한, 했던 거고요. 한 볼은 제가 조금 썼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고 세 볼을 추가로 주문을 했어요. 왜냐면 그만큼 써야 되기 때문에 세 볼 예상을 해서 세 볼을 추가 주문했습니다. 어디에 써야 되냐면 일단 이, 이 끝부터 이 끝부터 이 길이상으로, 두께 말고 길이상으로 이 길이가 처음에 쟀을 때는 이 끝부터 이 끝 길이상으로 처음에 쟀을 때는 한 백오십 센티미터가 넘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 끝까지, 이 끝에서. 근데 다 거의 다 떠서 둘러보니까 짧은 거예요. 여기까지 안 오더라고요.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그래서 주머니에 푹 이렇게 넣을 수가 있는데 아니죠. 최소한 이 정도는 와야 되는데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끝나더라고요. 한 이쯤에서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이 내 팔이 이렇게 긴가? 이러고서 길이를 아니나 다를까 재봤더니 아니나 다를까 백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좀 줄어든 느낌도 있고, 왜냐면 신축성이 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늘려서 재면 또 백오십 센티미터가 나오긴 해요. 근데 이렇게 푹 넣었을 때 주머니에서 길이가 안 나올 것 같아서 이쪽 끝에 도안상으로 보시면, 도안상으로 보시면 이쪽 끝에서 이쪽 끝이 지금 백사십 센티미터가 나왔기 때문에 이쪽에 고무, 이 그 모스뜨기를 조금 이어 붙이고 그 다음에 이 길이상으로도 모스뜨기를 더 이어서 붙이, 이어, 이어서 하는 걸로 그렇게 수정을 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주머니 때문에 그럴 거고, 그래서 이쪽은 제가 모스뜨기를 해봤어요. 한 칠 센티미터씩 하면 될 것 같아서 칠 센티미터를 미리 해봤고요. 모스뜨기란 짧은뜨기를 번갈아 뜨는 거예요. 이, 여기 떴다가 사슬 뜨고 여기 뜨고 하는데 그 다음 단에서는 여기 뜨고 여기 자리에 사슬을 뜨는 걸로 이렇게 칠 센티미터 정도 뜨는 걸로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한 백육십 센티미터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하느라고 제가 푸르딩딩한 추가 구매한 이 실 조금 썼고요.
색이 조금 안 맞아서 아, 많이 티가 나면 어떡하지 했는데 생각보다 티가 또 많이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그 푸르딩딩한 애고요. 여기는 약간 붉으딩딩한 애예요. 그래서 이제 이쪽 끝에 보시면 네, 저쪽 하고 남은 걸로 이어서 할 건데, 이렇게 여기다가 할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어떻게 하냐면 일단 실을 잡으시고 바늘은 계속 칠 호를 쓰겠습니다. 조금 이제 확대를 할게요. 음, 또 이거밖에 안 되네. 아무튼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긴 해요. 조금 이동을 시켜서, 자, 여기, 여기 사슬 있는 부분 말고요. 이 옆면으로 뜰 거예요. 여기다가 먼저 고무, 그 모스뜨기를 할 건데, 어떻게 뜨냐면 방향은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 여기가 이제 조금 정리하고 할게요. 이쪽으로 빼고, 자, 여기 보시면 사슬 뜨고 한 코까지 가고 기둥코 하고 한 코 사슬코 기둥코 사슬코 이렇게 반복되는 건데, 한길긴뜨기로 요 사슬 끝부분에 할 거예요. 그 사슬 끝부분이 어딘가요? 여기부터 따지기 조금 힘드시면 여기 한길긴뜨기 한 거 있잖아요. 그 옆에 한 코를 비우고 그 다음 코에다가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한길긴뜨기 한 거고 요 코가 한 거고요. 그 옆에 비우고 여기 한 코 비우고 그 옆에 여기가 될 거예요. 여기 여기 하나 비우고 여기 거기다가 이렇게 바로 찌르면 안 들어가기 때문에 뒷면에 코선을 찾으시고 한 가닥 걸어서 이렇게 걸 거예요. 그리고 이 기둥코를 만들 때 실을 여유를 두시고 사슬 한 코를 하시고 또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한 코 더 할게요. 요 파란색 부분 나온, 이 나오는 그 자리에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슬을 하시고요. 여기 긴 부분은 건너뛰고요. 여기 단이, 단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짧은뜨기를 한 코 주워서 할 거예요. 이 첫 단만 잘 하시면 그 다음 단은 쉽거든요. 코 줍는 부분만 잘 하시면. 그 다음에 사슬 한 코를 하시고 또 이렇게 보면 여기 길게 단에 해당하는 부분 있잖아요. 건너뛰시고 여기 요 부분 거기에 계속 그 부분에서만 코를 주우시면 돼요. 사슬 하시고 여기, 여기 걸린데 걸린 부분에 이게 안 들어갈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안 들어가잖아요. 들어가네. 안 들어가면 앞쪽에 한 가닥을 거시고, 자, 여기서 이렇게 찾으면 되게 안 들어가거든요. 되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앞에 한 가닥을 이렇게 걸어서 건 다음에 그대로 밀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짧은뜨기, 사슬, 여기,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 보이세요? 요 고리에 이렇게 이렇게 두 개 나왔잖아요. 여기 한 가닥, 여기 한 가닥. 그 나오는 그, 그 자리. 여기도 안 되면 이렇게 거시면 돼요. 끝에 왔어요. 사슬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 자리에 구멍이 있는 데다가 짧은뜨기 않고 사슬 않고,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쪽을 기준으로 이, 이 사슬, 이 한길긴뜨기를 기준으로 여기가 그 한길긴뜨기 위에 자리거든요. 지금 이 구멍, 이 구멍이 그 자리예요. 그럼 그 옆에 거 하나 비우고 그 옆에 거 여기 갈색 부분 갈색 부분에 하나 걸어서 뒤로 쭉, 하나 걸어서 뒤로 쭉 밀어줍니다. 여기에 한길긴뜨기를 하나 더, 한 개, 짧은뜨기 하나 더 하고요. 그 다음에 사슬을 뜨시고 뒤집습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 자리에 바로 할게요. 바로 하나 더 할게요. 딱 보시면 사슬 하나 있고 여기 구멍 여기에 하나 더 할게요. 여기가 아니구나. 요, 요 다음 거에 다음 거에 그러니까 여기 지금 파란색 부분에 V자 있잖아요. 그, 그 직전 거에 한 번 더 하시고 사슬을 합니다. 그리고 두 개, 이 V자로 돼 있는 거. 여기가 한, 한 코예요. 이게 짧은뜨기 하나가 두 줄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건 지금 바늘이 커가지고 벌어져서 이렇게 된 거고, 코 다음 코에 넓은 부분에 사슬, 파란색이랑 하늘색 V자 있고요. 파란 실 하나 더 있죠. 그 밑에. 그러니까 직전에 사슬뜨기 부분에 이번엔 짧은뜨기를 하신다고 보면 돼요. 직전에 사슬뜨기 부분에 여기도 여기 V자로 된 거 한, 한, 한 코에 두 가닥이 같이 걸렸기 때문에 여기는 한 코로 봅니다. 그 다음 코. 자, 이렇게 됐잖아요. 그 다음에 다시, 다시 잘 봐야 돼요. 지금 여기서 끝내면 여기가 쑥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한 코를 더 할게요. 여기에 한 코를 바로 어디냐면 요 걸린 거 바로 옆에 붙어 있는 거 살짝 스물랑 말랑 하는 그 자리, 거기다가 안 걸리면 이렇게 걸어서 찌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두 개가 생긴 거잖아요. 그러면 두 개가 연달아 됐기 때문에 여기에 사슬을 하시고 그 다음 코가 아니고 그 다음 코에 하셔야 돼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 사이 여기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사슬을 두 번 하겠습니다. 두 코를 할게요. 왜냐하면 이 하나는 기둥코고요. 하나는 이 위로 올라가는 코예요. 그리고 다시 뒤집을게요. 이게 제가 숄 같은 거 처음 찍는 거라 공간을 많이 차지하네요. 좀 협소해가지고 돌리는데 뒤로 빼서 돌리고요. 그러니까 도안을 다시 잠깐 보자면 모스뜨기 도안 아니지만 자, 여기서 기둥코를 했잖아요. 그리고 한 코가 더 있잖아요. 사실은 사슬코를 네 개 한 거나 마찬가지가 되는 거죠. 이 자리 비워두기 위해서 사슬을 하나 더 한 거예요. 그게 지금 여기 사슬을 두 번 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는 기둥코고요. 하나는 그 위로 올라가는 여기 바로 연달아 온 이 짧은뜨기 위 때문에 생기는 코예요. 그 자리를 비워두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 두 개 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두 개가 또 벌어졌지만 사실은 한, 한 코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코 여기, 여기다가 짧은뜨기를 할 거고요. 자, 이, 이쪽에서 시작할 때는 무조건 이제 두 코를 하게 될 거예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표시를 해둘게요. 요, 요 표시를 해둔 이 자리에 끝나야 되는 거예요, 거의. 사슬, 이번에 또 반대로 하시면 돼요. 아까 사슬 자리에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사슬 하나 하시고 아까 사슬 자리 직전 단의 사슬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시는데, 제가 아까 설명은 이거였잖아요. 자, 여기, 여기 벌어져 있는 여기랑 그 옆에 거랑 바늘을 넣어 보시면 다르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바늘이 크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실, 실의 권장 사이즈보다 조금은 큰 바늘을 사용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이 틈이 이렇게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넣을 때도 잘못 넣으면 여기 한 가닥을 더 걸어서 찌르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그것도 또 느낌이 달라요. 왜냐하면 요 구멍보다는 확실히 사슬에 해당하는 이 구멍이 훨씬 크기 때문에 이게 훨씬 더 여유가 있고 자유로워요.
여기 한 가닥을 같이 걸어서 오면 안 된다까지는 아닌데, 얘는 이제 보풀처럼 실 주변에 털이 날리기 때문에 뭐 티가 안 날 수도 있지만, 그런 실이 아니라 일반 실로, 일반적인 털실로 뜨게 되는 경우에는 모양이 조금 다르게 나오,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자리에서는. 어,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을 다 했어요. 이 끝에 길이가 짧아서 모스뜨기를 한다고 했었잖아요. 그 모스뜨기를 한 열여섯 단 정도 해서 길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 한 칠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열여섯 단에서 한 칠 센티미터 정도. 네, 그 정도 했고요. 길이가 충분하신 분들은 이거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옆면, 옆 라인에도 모스뜨기를 한 세 단, 네 단 정도만 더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끝났거든요. 모스뜨기가 끝나면 자르지 마시고 <clears throat> 여기도 똑같이 모스뜨기를 할 건데, 이 부분은 여기 모스뜨기 했던 부분이잖아요. 한 단에 한 코씩 주스시면 되고, 여기도 하나 건너 이렇게 뜨시면 돼요. 여기는 사슬 모양이 있기 때문에 그 사슬 모양대로만 가시면 되거든요. 열여섯 단이긴 한데 일단 사슬 하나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 여기부터 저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하시고, 그 자리에 여기 검은색 나왔잖아요. 거기에 짧은뜨기를 하나 하시고, 그리고 건너뛰고 그 줄이 보면 요 줄 하나 있고 그 다음 줄 있고, 여기는 건너뛰는 거겠죠? 그리고 여기 사슬, 그리고 하나 띄고 여기, 여기 건너뛰고 여기 건너뛰고 여기.
건너뛰고 여기, 여기 한 코가 빠지긴 했는데요. 어, 여기, 여기 건너뛰고 여기 <clears throat> 건너뛰고 여기, 건너뛰고 여기, 여기 뛰고 여기. 근데 이렇게 하면 <clears throat> 이, 이게 맞으니까 여기를 이렇게 할게요. 어차피 여기도 사슬이 한 코라고 치면 되니까 이렇게 세 단 정도 할게요. 일단 <clears throat> 이렇게 왔는데 또 이쪽 라인에 맞잖아요. 이렇게 이 부분도 시작처럼 하나 한 줄 건너서 뜨면 돼요. 이렇게 벌려서 한 줄을 잘 보시고 하고 그 다음에 이 끝으로 왔어요. 근데 어, 딱 끝에 맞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사슬 두 코를 할게요. 이쪽 라인에서는 항상 사슬 두 코를 할 거라서 표시를 해 놓을게요.
그리고 이거는 시작할 때 생긴 꼬리실이에요. 근데 이게 마지막 코란 말이에요. 그 다음 코에 하는데 꼬리실까지 같이 넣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사슬 그리고 다음 코에.